첫째 날 예상보다 더 큰 이너 피스 초힐링을 맛본 나는 오늘도 기대를 하며 눈을 떴다. 그리고 분명히 잔잔한데 안 잔잔한 뭐 그런 예상치 못한 하루를 보냈다.
모자가
결론은 템플스테이는 꼭 한 번 더 가야지.
여기를 뺑뺑이를 몇 바퀴 돌아도 길이 없는데. 지금은 4시 11분 아침 예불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눈 뜨자마자 든 생각이 뭔지 아시나요? 배고프다. 난 쓰레기야. 난 글러 먹었어. 뭐냐 그 야생 야간 생활 뭐라고 해야지. 와, 이게 가까이 가면 켜지네. 약간 로맨틱하다. 일로 가는 거 맞나? 밤이니까 또 길눈이 어둡네. 와. 지금 서울에서 혼자 자취하고 있어요. 가족들은 다 부산에 있고. 휴식형은 휴식하는.
그냥 이제 체감만 하고.
<laughs> 네. 오늘 아침 맛있는 거 다 먹은 거. 날이 밝았습니다. 새벽 6시부터 40분 동안 폭식하고 좀 더 먹고 싶었는데 참았습니다. 그래서 한숨 잘 것입니다. 새벽 4시부터 빨빨 걸려가지고 잠이 매우 많이 옵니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4시에 간 사람은 저밖에 없어서 스님이랑 1대1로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인생에 대해도 많이 배웠네요. 배웠다기보다 깨달음을 아직 얻지는 못했지만 되게 좋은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오늘 또 암자에 갈 거라서 지금 좀 한 2시간 자야 될 것 같아요. 시계 풀었다. 오빠만 굿모닝. 새벽에 예불 드리고 스님이랑 이야기 나누고 밥 먹고 한 게 되게 꿈 같네. <laughs> 한숨 자니까 어머, 꿈에서 있었던 일 같아요. 저 지금은 암자 한번 가보려고요. 서설 걸어가려고. 등산격. 근데 못 걸어가는 데도 있고 걸어갈 만한 데도 있고 암자가 여러 개니까 살짝 한번 나들이 가보려고 합니다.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수수하니 너무 예쁘네. 표지판이 있는데 왼쪽으로 가면 중앙암, 오른쪽이 운부암인데 중앙암부터 한번 가볼게요.
구름 운부암 도착. 운부암 도착했는데요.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에 나올 것 같은 분위기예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진짜 여기 가을에 오면 이런데 이제 낙엽이 지니까 되게 멋있대요. 여러분, 전 다음에 좀 시간적 여유 있게 한 2박 3박 해가지고 등산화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하루는 여기 하루는 저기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고 싶네요. 이제 사찰이 주는 그 특유의 고요함, 차분함 이런 게 있거든요. 그냥 오기만 해도 마음이 되게 차분해지는 것 같아요. 여기에 엄청 오래된 1000년 가까이 된 고목이 있다고 하는데 제가 못 찾겠네요. 대박이다. 풍경이 진짜 너무 좋다. 초록초록. 도시에서 이런 거 잘 못 보지 않아요. 초힐링이다, 초힐링. 와, 진짜 크긴 크다.
그죠?
무슨 나무예요?
정카에 내도 못 넘어가는.
아, 야, 저걸 못 봤네. 야, 여기 진짜 이거는 걸어도 너무 멋있겠는데요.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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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날라다니고 난리 났네. 맞다, 맞다. 지금 비 오는 거 맞죠? 이거를 지나니까, 이걸 지나니까. 한국에서 제일 깊다는 밑에가 안 보인대요. 절벽이라서. 저 한번 볼까? 안 보이네요, 근데?
깊이가 240m 되는데 보이겠습니까?
예. 아, 그래. 아, 절벽으로.
지금 물 하시면은 이렇게 한참 있다가 툭 한다.
물소리 들려요? 아, 이야, 신기방기.
신기관계.
<laughs> 감사합니다. 중앙암이 재밌네. 여기가 절벽에 있는 암사라서 오늘 또 비가 추적추적 와가지고 좀 비가 떨어지고 있는데 위에라서 비가 오는 건지 밑에는 분명 비가 안 왔는데 정말 또 이런 데 또 올라가시네. <laughs> 극락굴. 아, 기가 막히네. 이제 극락굴. 어디로? 절로 나올 수 있어요?
예.
신기방기.
이리 올라오세요.
여기 있으면 돼요?
저 앞으로 한번 더 한번 앞으로 보세요.
앞으로 한번 더요. 일로 가면 다 일출이에요.
예, 바로 옆에 보이는 게 보통 우리가 1일 1날 일출을 여기서 봐요.
아, 와, 일주일 여기서 보면 진짜 기가 막히겠다.
저기서 산 저기 산도 봅니다.
네, 오늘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예.
<laughs> 연출.
하나,
연출 잘하신다.
이렇게 하나요?
그런 하지 마세요.
아니, 안 하겠습니다.
자, 잔손하고 그냥 딱 눈만 감고 손만 이렇게 하세요.
아.
와, 멋있어요.
오, 비 많이 온다.
여기를 안 찍고 다른 데를 자, 앞으로 하나 보세요. 하나, 하나, 둘.
이거는 몇 년쯤 된 나무예요?
만년요.
만년이요?
아, 그래서 만년송이구나.
맞네. 그럼 만년이 뭐 때문에 만년을 써놨겠어요?
<laughs> 비가 와서 비 온 대로 좋은 것 같아요. 풍경은 잘 안 보이지만.
조금만, 조금만 더 나아지면 조금. 이제 소나무가 오래 살았어.
모자가 끼네. 맑은 날보다 비 오는 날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잘 안 더워서 좋아요.
네, 운치 있어요. 아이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여기가 원래 이렇게 물이 많진 않은데 지금 비가 와서 물이 되게 많이 나온대요. 신기한 게 밑에 내려오니까 비가 안 와요. 위에만 비가 와요. 너무 신기하네. 여러분, 여기가 가을에 이게 단풍이 들면 쫙 반사가 돼가지고 그렇게 멋있다고 합니다. 지금도 멋있는데. 맛있는 거. 등산을 하고 오니까 배가 많이 고파가지고 미역국 다 먹은 거. 아, 절밥이 그냥 맛있는 게 아니야. 기가 막히게 맛있어. 기가 막히게 또 한 그릇 거하게 하고, 은해사 안에 박물관이 있거든요. 보물, 국보 이런 게 많아가지고 박물관이 아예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소화도 시킬 겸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은해사 성보박물관. 오늘 주말이라서 사람들이, 방문객들이 꽤 있네요. 안녕하세요. 지금 들어가세요. 아, 영상도 안 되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촬영은 안 돼서 못했는데 탱화 있잖아요. 정말 조선시대 청자, 백자도 있고 탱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평면적이면서도 알록달록하면서도 뭔가 촌스럽지 않고 강인한 느낌이 있어서 엄청 크진 않은데 볼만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1박 2일이 후루루루루루 지나가가지고 집으로 갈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쉽네요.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는데 갈 때 돼서 비가 와서 너무나 다행인 거. 뭐 많이 했네 이제 생각해보니까. 오늘 스님이랑 이야기하는데 아무튼 인생이 생각보다 별거 없다. 모든 것은 내 마음에 달렸다. 본 곳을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원래 계곡에 내려가고 싶은데 사람들이 지금 놀고 있거든요. 어떻게 내려가는지 내가 여기를 뺑뺑이를 몇 바퀴 돌아도 길이 없는데 지금 소리도 들리고 이런 꽃도 있고 비가 한 방울씩 내리고 있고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아무튼 아쉬워서 주저리 주저리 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거. 그래 타는 거. 이제 속세로 돌아갈 시간. 전국에 이런 사찰이 많으니까 또 다른 데도 가보고. 안녕. 월요일, 화요일 행복한 날, 수요일, 목요일 행복한 날, 금요일, 토요일 원방.